안녕하세요. 비너스 신드롬의 폴라예요. 오늘 소개해드릴 원피스는 플라워 패턴의 롱 원피스인데요. 보시면 좀 복고스러운 분위기가 나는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예요. 하지만 막상 입어보시면 좀 더 화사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. 이 깊은 브이넥 디자인이 얼굴을 한층 갸름하게 보이게 하고요. 이 거의 위장술에 가까운 같은 원단으로 된 단추가 보이는데요. 이 단추로 입고 벗고 하시면 됩니다. 이 넓은 카라넥 끝에 프릴 디테일이 아주 귀엽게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에요. 이 화이트 색상이 얼굴을 좀 환하게 밝혀주는 반사판 역할을 하기도 해요. 이 옆에 보시면 이 소매 또한 이제 퍼프 소매로 되어 있고요. 오부기장입니다. 저의 넓은 제 두꺼운 팔뚝을 한 번에 가려주는 소매 디자인이에요. 제가 아주 애정하는 디자인이랍니다. 사이즈 역시 좀 전체적으로 넉넉한데요. 칠십칠 사이즈 입으시는 분들까지 추천드릴게요. 길이 또한 길게 내려오는 롱기장이라 하체 커버 또한 다 되고요. 안감은 없어요. 이게 전혀 비치지 않는 소재이기 때문에 안감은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좀 더, 어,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으니까 여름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원단을 제가 비틀어 볼게요. 이렇게 세게 비틀어도 전혀 구김이 가지 않는 원단이랍니다. 구김 때문에 좀 불편하셨던 분들은 이 원피스를 추천드릴게요. 이렇게 설명을 해도 이 화려한 패턴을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꽃 안에 들어있는 색상을 하나 골라서 베스트나 가디건, 자켓 등을 활용해서 함께 입어보세요. 그럼 좀 더 수월하고 편안한 원피스가 될 거예요.